안녕하세요, 최계사입니다. 월 소득이 1,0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얼마를 써야 할까요? 500? 1000? 아니면 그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득이 오르면 생활 수준부터 올려버립니다. 월 300을 벌 땐 200을 쓰던 사람이 월 1000을 벌면 800, 900, 심지어 그 이상을 써버리는 경우가 허다하죠. 왜냐하면 앞으로도 그 소득 수준이 유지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일까요? 소득이 줄어드는 순간 바로 마이너스 인생으로 전락해버립니다. 소득은 유지하기가 어려운 반면 한번 늘어난 소비는 쉽게 줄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월 300을 벌던 시절보다 빈곤해질 가능성이 농후한 거죠. 이 여성은 미치 퍼듀라는 여성입니다. 그 유명한 쉐라톤 호텔과 미국 최대 닭고기 생산업체인 퍼듀팜스의 상속녀입니다. 이분은 80대의 나이에도 지하철을 타고 다니고 침실 1개짜리 아파트에 거주합니다. 또한 여행 시에 이코노미 클래스를 이용하며 심지어 헌신발도 수선해서 신는다고 합니다. 이분은 주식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모르는 분이 없을 겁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입니다. 전 세계 부호 중 한 명이지만 1958년에 3만 달러에 구매한 집에서 아직까지 거주 중입니다. 맥모닝을 즐기며 평범한 세단을 직접 운전하고 다닙니다. 이렇게 검소한 그들의 생활 태도가 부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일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월 소득이 1,000만 원이라면 얼마 정도 쓰는 게 바람직할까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소비 성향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지금 당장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점차 깨닫게 됩니다. 얼마를 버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의 소비로 소중한 기회비용을 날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